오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 일입니다. 아, 아침부터 비가 내려서 아, 땅이 촉촉하게 습기가 많이 먹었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보면은 땅은 현재 그 물기가 많이 먹은 상태로 어, 칼키나무도 지금 잘 자라 있고, 일부에 요런 풀만 어, 좀 제거하면은 참 좋을 텐데 이거는 뭐 인력으로 도저히 불가능한 것 같고, 이게 한 번지면은 발행이 다는 것이 아주 아주 그래서 이거는 좀 힘들지만은 이 풀만 아니면은 나머지 거는 자랐다 죽었다 하는데, 어, 요게 제일 제거하기 힘든 풀인 것 같습니다. 아, 또 어느 시에 또 이게 우리 고라니가 와가지고 또 잎을 뜯어먹고 어, 갔습니다. 낮은 데는 어, 고라니 밥이고, 현재 자두가 아, 서리 때문에 많이 피해를 입기는 입었는데, 아, 제 생각하기에는 다행히 아, 어제 얼마 전에 미생물을 많이 뿌렸습니다. 뿌리고 난 뒤에 잎을 보니까 잎은 아, 그래도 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또 원래는 이렇게 한 범에 한 개씩 자두가 열려야 되는데 간혹 가다가 한 개씩 열리는 것 같아 가지고 저기 수량은 많이 적고, 이렇게 해순 쪽에서 많이 열려야 이렇게 쭉 쳐지면은 쳐지면은 열매가 많이 열리는데, 원래 해순을 좀 많이 달아놔서 그런지 어, 해순에 열려있는 열매는 크게 줄었습니다. 그래서 적과를 하기에는 상당히 에, 편하긴 편한데 양이 적어서 어, 어떻게 될지 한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일부 작년에 어, 많이 오지 않는 그런 자두에는 또 열매가 맺히기도 했지만 대부분 이런 식으로 해가 다 떨어지고, 어, 이런 거는 겨우에 뭐 손을 보지 않을 때도 아마 자동 거리 적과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크게 어, 바쁘지 않게 적과를 쉽게 할 것 같고, 대석이 원래는 이렇게 많이 열리는데 어, 한 가지 한 개씩 이렇게 열리니까 거의 뭐 적과했는 것 같아서 아주 저인데는 뭐 시간도 없는데 오히려 잘 됐다고 생각해야 되나 뭐 하여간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끝에 좀 달리는데도 어, 지금 열매가 굵고 해서 양은 작을지 모르지만은 음, 아, 열매는 에, 좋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기둥에 있는 벌레들을 아, 겨울부터 철저히 방지를 많이 해서 어, 지물 나는 것도 많이 잡았고, 어, 작년 좀벌레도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만 좀벌레도 어, 어느 정도 피해를 입었지만은 그런 가지들은 다 끌어냈기 때문에 어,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아, 이런 것도 지금 지물 나오는데 이런 데는 지물이 나오지 않아야 되는데 이 지물 나오는 데 쪽으로 이 벌레들이 가서 알을 까고 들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 지물이 안 나와야 되는데 노목에 지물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비가 와서 그런지 열매가 하루 사이 굉장히 굵어졌습니다. 이런 가지도 묵은 걸 다 끌어내고 훼손 위주로만 달아놨더니만 벌써 이렇게 전지 저가 있는 것이 이렇게 많이 굵습니다. 아, 뭐 제 입장에서는 오히려 뭐 혼자 이, 이 많은 거 다 해야 되는데 저가를 놀면서 해도 금시에 끝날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됩니다. 아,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이런 데는 이 모든 가지 이런 식으로 다 열리가 되는 게 대석은 아, 그렇지 않다는 말씀. 이거는 또 굵은 대신에 여기가 작년에 매미가 쪼아 먹어 가지고 이 커지면은 얘가 어, 가지가 부러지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만 놔두고 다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두 개, 한 개 뭐 이렇게 열리기 때문에 어, 열매는 오히려 더 굵고 오늘 꼰돈 젓갈을 해서 그런지 또 수량을 확 줄여놨습니다. 어, 잎도 그렇고 어, 아주 세력이 강하게 잘 나오기 때문에 원래는 음, 괜찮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아, 오늘부터 오월 사일, 삼 일, 아, 내일 사 일, 어, 그렇습니다. 오월 삼 일부터 본격적인 적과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또 늦게 봄에 어, 심었는 이 가지에 또 접을 붙여 놨더니만 또 야생 복숭아, 복숭아에다 접을 붙여 놨더니만 여기 또 삭이 다 났습니다. 나고 있고, 어, 이거는 뭐 대석 중에도 빨리 굵어지는 그런 대석이 제일 빨리 나오는 대석이라 하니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좀 더 잎도 깨끗하고 어, 아주 만족스러운 수량만 적당히 나오면 아주 만족스러운 자두 열매가 맺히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어, 관리를 또 잘해야 되겠습니다.